안녕하세요. 저는 도시 콘텐츠 기업 어반플레이를 창업하고 다양한 도시문화 프로젝트를 경험한 어반플레이 대표 홍주석입니다. 올바른 도시재생 프로젝트라고 하면 공공, 민간, 주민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어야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현실은 공공주도로서 프로젝트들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민간 영역에서의 자생력을 키우는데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민간 플레이어들이 실제로 도시 안에서 자생력을 키우고 본인들의 비즈니스를 이뤄나가게끔 해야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장기적으로 그 지역의 자생력이 키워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는 좀 더 행정에 치우친 도시재생보다는 지역 문화 생태계 조성에 좀 장기적인 전략적인 것들이 필요하고요. 로컬 비즈니스 생태계가 만들어져서 그 생태계를 기반으로 지역 문화가 자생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기를 바랍니다. 많은 도시재생 프로젝트들이 성과에 집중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몰려오는 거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공간이 재생되고 거기가 소비가 이루어지고 사람들이 모이고 이러면 도시재생이 성공했다라는 선입견들이 있는데요. 실제로는 장기적으로 그 도시만의 자생력을 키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정음철물처럼 이런 철물점이라든지 세탁소, 방앗간 이런 것들이 과거에 사람들이 모였던 문화 커뮤니티로서의 기능을 해왔는데요. 이런 커뮤니티로서의 기능들이 재해석되면서 사람들이 소비할 수 있는 기능까지 간다라고 하면 훨씬 더 의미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역 안에 생산, 그 생산을 기반으로 한 컨텐츠, 그리고 컨텐츠를 기반으로 한 소비까지 이어질 수 있는 지역 문화 자생적인 생태계가 이루어지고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도시재생의 인프라들이 확충이 된다라고 하면 장기적으로 우리나라만의 이런 도시재생 모델들이, 선사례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도시재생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민간, 공공, 그리고 주민들까지 다양한 주체들이 얽혀서 프로젝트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공공에서 주도하다 보면 사실 어려운 부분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예산 안에 정해진 항목대로 프로젝트를 진행한다라는 게 도시재생의 성격상 맞지 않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프로젝트를 할 때는 그런 것들이 갑을 관계가 아닌 파트너십의 관계로 최대한 자유롭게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언제든지 변수가 발생했을 때 그거에 따라서 좀 변동될 수 있는 여지들을 오픈해 놓는 것들을 잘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육 개월, 일 년짜리 가업이 아니라 오 년, 십 년 뒤까지도 내다볼 수 있는 그런 큰 그림을 같이 그려나가고요. 그런 운영 주체로서 다양한 주체들이 같이 참여하고 본인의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여지들을 만들어야 이런 것들이 자생력을 키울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희랑 프로젝트를 같이 하시는 공공기관의 경우는 오히려 어, 더 적극적인 자세로 예, 저희랑 같은 민간 플레이어로서 의기투합해서 재밌는 프로젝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하나의 구체적인 계획이 나오기는 매우 어렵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모두가 같은 방향을 보고 가야 된다라고 보는데요. 본인들의 각각의 주체자들이 가지고 가는 단기적인 목표들은 다를 수 있지만 지역의 자생력을 키운다는 장기적인 비전과 목표를 제대로 수립하고 간다라고 하면 충분히 서로 합의해 가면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림들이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그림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많은 부분이 단계별로 조금 더 오픈해 놓고 그 스테이지들을 밟아 나가는 전략들이 필요해 보이고요. 특히 민간과 공공을 분리해서 무언가를 바라보는 그 시선 자체는 좀 없어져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간에서는 본인들의 비즈니스들을 위해서, 그리고 비즈니스 경쟁력들이 있고 그 비즈니스 경쟁력이 어느 정도 확보됐을 때 또 지역사회에서의 어느 정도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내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내는 부분들이 다시 공공에서의 supporting이 되고, 그런 사회적 가치들이 다시 공공의 자원으로 어느 정도의 환원되는 모습들, 그런 것들의 생태계를 만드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이 한국 사회에서 그런 과도기에 있지만 어, 삼 년 뒤에, 오 년 뒤에 훨씬 더 성숙된 플레이어들이 많이 나타난다라고 하면 한국 사회에서도 도시재생씬에서 매우 의미 있는 결과들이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